빅민게임! 여러분 안녕! 내 이름은 빅민! 보이다, 보시다시피 농부다. 야, 뭘 봐?
아이, 못생겨가지고. 아이, 아니, 야, 내 얼굴을 봐라. 내 얼굴 좀 본받아.
야, 너 눈 이상한, 너 다른 방향 가리키고 있잖아. 네가 내 외모를
엄냠냠냠.
이게, 이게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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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저리 가. 어디 내 씨, 어? 오늘 더워 죽겠는데 안 그래도 더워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어디 날 더 짜증나게. 에이, 그렇다. 난 이 시골 마을의 농부다. 아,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미치겠다. 아, 더워. 이 날씨를 어떡하지? 아휴, 어떡해. 더워도 일해야지. 아휴, 아이고, 아유, 아, 뭐야. 아직 자라지도 않았잖아. 아, 아, 다 더위 먹어서 그래. 아, 다시 심자. 아, 더위 먹으니까 헛것이 다 보이네. 어, 이 더워 죽겠는데 이게 시비를 걸고 말이야. 저리 가.
아이, 아이, 버르장머리 없어가지고 저기.
가, 가, 가. 아이. 아, 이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아, 어, 뒤에 맞아. 나 뒤에 호수가 있었지? 여기서 좀 놀아볼까? 어이, 호잇, 붕덩. 아유, 어휴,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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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응? 아, 여기 너무 낮아. 아이, 뭐야. 그냥 옷만 젖고. 아, 나도 바다 가고 싶다. 응? 맨날 이거 이 더위에 이렇게 농사만 하고 있으니까 뭔가 스트레스도 막 쌓이고, 아, 좀 시원한 데 가서 놀고 싶다. 아, 뭐 방법이 없을까? 아, 맞다. 요 앞에 수영복 가게 있지? 좋아. 수영복 가게 가서 일단 수영복을 사보자. <laughs> 아이, 더운데 어떡해. 수영복 사서 놀아야지. 자, 전재산을 들고. 아유, 전재산, 내의 전재산은 철개 여섯 개. 누누누. 그 가게가 분명 지하상가였지? <laughs> 여기가 지하상가다. 어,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아저씨 안녕하세요.
어이, 안녕, 아니야.
어, 아, 아저씨 이름이 이름이 수영복 아저씨예요?
아이, 맞아. 내 성이 수, 내 성이 수고 이름이 영복이란다. 아, 영복이 아저씨라고 불러라.
아, 야, 야, 영복이 아저씨 안녕하세요. 영복이 아저씨 왜 이렇게 주의가 산만해요? 저 좀 보세요.
아이, 싫어.
아, 이 아저씨 좀 자신의 철학이 확고한 아저씨네. 아저씨, 저 수영복 사러 왔어요.
아이, 그래? 아이, 손님이었구나. 아이, 그럼 진작 말을 하지. 어. 아이, 어서 오세요, 손님.
아유, 이, 이 아저씨 돈에 눈이 멀었구나 이거. 어, 어, 저, 저 일단 수영복 좀 봐도 돼요?
아이, 그래요, 손님. 아, 근데 수영복이 지금 아이, 한 세트밖에 없어요. 이거 마음에 들어야 될 텐데. 아이,
아, 한 세트요? 아이, 좀 선택의 폭이 좁으면 좀 그런데. 아이,
아이, 싫으면 가. 싫으면 말어. 아이, 어차피 이 마을에 수영복 가게 여기밖에 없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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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한번 볼게요. 아이, 뭔데 그래? 어?
아, 아저씨 이거 여자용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어, 야, 요즘 패션이 다 그래요. 요즘 패션이 남자용, 여자용 이런 게 없어요. 다 남녀 공용이야, 공용.
아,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대놓고 <laughs> 너무 대놓고 나 여자용 수영복인데요?
아야, 네가 패션을 모르는구나. 어? 잘 들어봐. 이 여자용이라고 남들이 생각하는 이 패션, 이 수영복을 입고 딱 바다를 가면 어머, 막 여자들이 어머, 엄청나게 어 세련된 어 좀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져요.
아, 진짜요? 어, 저, 저걸 입으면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진단 말이야? 아, 지, 진, 진짜죠?
아이, 그렇다니까. 이 아저씨 말을 믿어요. 이 아저씨가 괜히 수영복 장사라는 게 아니야.
아, 진짠가? 아, 알겠습니다. 한번 믿고 사볼게요.
아이, 그래요. 이거 다 사가.
아, 예, 예. 이거랑 수영 그 안경, 그리고 나는 수영을 못하니까 이 플래터 보드. 에.
아이, 고마워요, 호객. 아니 아니 손님.
아, 아이, 뭔가 좀 당한 것 같은 기분인데. 아, 예, 고맙습니다. 한번 잘 써볼게요.
아이, 그래, 잘 가요.
누누누누누 이제 수영복도 샀겠다. 일단 바다를 가기 전에 이 뒤 호수에서 어, 내 수영복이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볼까? 일단 수영 모자를 딱! 오, 와, 오, 멋있죠? 음, 멋있어. 어, 잘 샀어. 아, 역시 잘 샀어. 그리고 이 수영판을, 오, 예! 좋아, 좋아. 이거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수영을 할 수 있지. <laughs> 자, 이제 수영복을 입어볼까? 수영복을 딱! 이거를, 어, 어? 어, 어. 좀, 이거, 이거, <laughs> 뭐, 변, 변, 변태 같은데. 아, 이거 변태 아닌가? 아, 아니겠지? 그래. 그 수영복 아저씨 믿어보자. 이렇게 입고 가면 인기 짱짱이 된다 그랬어. 아유, 아 근데, 아, 아무리 이렇게 입으면 인기가 짱짱이라고 해도, 아, 지금 내 뱃살이 너무 나와있네. 아, 안 되겠다. 일단 수영복을, 아, 수영장, 아니, 바다를 가기 전에 일단 헬스클럽을 들러보자. 거기서 운동을 해서 살을 뺀 다음에 왕자를 만들어서 가는 거야. 헤헤. 아, 됐다. 아, 이 근처인데 분명히 우리 마을의 명물인, 어, 저기 있다. 아, 저게 표시가 돼 있다. 에헤. 여기는 우리 마을의 명소인 야외 헬스장이다. 우리 마을의 시장이 이 마을 사람은 누구나도 이용하기 쉽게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헬스장을 만들어놨다. 아유, 사람들이 한동안 안 왔나 보네. 이거 풀들이 이렇게 관리가 안 돼 있구나. 아유, 좋아 좋아. 여기서 몸짱이 돼서 가는 거야. 왜냐? 그냥 더위를 피해서가 아닌 여자친구도 만들면 좋기 때문이지. <laughs> 좋았어. 일단 다리 운동이다. 여기서 여기 트램폴린 헛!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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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오, 오, 점점 높아지는구만. 으, 으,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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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점프 부스트. 아, 나의 어, 아, 나의 칼로리가 옆에, 아, 칼로리가 마구마구 칼로리 소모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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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쥐났어. 아, 어, 아, 좋았어. 이 정도면 나의 다리 근육에 다들 엄청나게 반하겠구만. 어야, 좋아. 다음은, 어, 야, 야, 토끼야, 너도 운동하고 있니? 아유, 굉장하다. 너 런닝머신 굉장히 잘 탄다. 잉? 엄청난데? 아, 그래. 토끼한테 질 순 없지. 간다. 너구리의 런닝머신. 아, 아, 어, 어, 아이고, 헛둘, 헛둘, 헛둘. 어, 그 또 와다다다다다다. 어, 어, 엄청나다. 아, 너구리의 런닝머신. 와다다다다다다다. 어, 어, 좋았어. 이 런닝머신. 어, 힘들어. 어, 힘들어. 어, 어, 어이구 힘들어. 어이구 힘들어. 어, 옆에 토끼 굉장히 잘하는데? 토끼야, 아유, 도망가는네. 야, 나만 운동하니? 아이고, 어, 힘들어. 아, 좋았어. 이로써 전체적인 살을 빼는 데 성공했어. 이제 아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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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봉은 패스. 뭐야, 뭐 됐지. 뭐 이 정도 운동했으면 됐지. 이러면 이제 근육도 다 빵빵해지고 쩔어, 쩔어졌겠지. 이제 근육도 빵빵해지고 엄청나졌겠지. <laughs> 자, 간다. 바다로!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다. 바다에! 아니, 이 바다 뭐야? 어, 이 바다 내 여자들밖에 없잖아. 아, 남자는 나뿐이란 말인가? <laughs> 어, 느느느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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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날 쳐다보네. 아이, 근육 빵빵 된 나를, 아이, 부끄럽구만. 아, 이러시면 곤란해요. <laughs> 아, 다, 다들, 아, 근육 빵빵한 나를, 음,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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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나를, 아유, 다들 너를 넋을 보고 바라보고 있구만. 안 되겠구만. 아, 내 서비스 한번 보여줄게요. 아, 서비스. 근육 빵빵 포즈! 어! 근육 빵빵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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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피하네. 음, 네네네. 어, 어, 뭐야? Somebody help me 했는데 누가? 아, 아, 제가 저를 그렇게 다 부담스럽게 보시면 곤란해요. 아, 자꾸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.
와, 저거 뭐야? 되게 더럽게 생겼다. 와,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.
아, 다들 <laughs> 날 보고 뭘 생각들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아, 창피하네. <laughs> 아, 아, 아유, 왔으니까 한번 수영이나 해볼까. 느느느. 어이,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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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어이, 어이, 이거 차길 잘했어. 어이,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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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어이, 어이, 아이, 다들 날 쳐다보네.
엄마, 저거 뭐야?
아,
저런 거 보면 안 돼. 눈 아파져. 눈 배려. 보지 마. 저런 거 보면 안 돼. 엄마, 저거 신기하다.
아, 이거 참 애들까지도 나한테 <laughs> 아유, 나 참 죄 많은 남자야. <laughs>
아, 좋아. 보니까 여기서 나의 근육 빵빵 인기가 먹히는 것 같고, 이거 어? 여기 오랜만에 이렇게 놀러 온 김에 여자친구나 만들어볼까? 아, 음, 좋아. 어, 누구한테 대시를 해볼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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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드레스. 어, 뭐 완전 내 취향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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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. 어, 어떻게? 어, 옆에서도 날 쳐다보고 있네. 아, 아 죄송합니다. <laughs> 좀 곤란해요. <laughs>
뭐라는 거야, 이 못생긴 게.
아이, 저, 아이, 절 좀 좋아해 주시는 거 감사한데 이러면 곤란합니다. 아, 예, 좀 이만. 아, 어떡하지? 어, 너 너무 이쁘다. 어, 어, 예. 아, 아, 두근거려. 어, 두근두근. 대, 대시를 해볼까? 아, 아, 잠깐만. 아, 그래. 꽃이라도. 어, 그래. 프로포즈의 기본은 꽃이지. 꽃이라도 일단 한번 갖다 받쳐보자. 슥, 어, 해바라기. 좋아. 이거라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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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목을 가다듬고. 아, 아, 어, 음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실례합니다. 아, 예. 저는 저 옆 마을에서 농부로 지내고 있는 빅민이라고 합니다. 아, 아. 저, 혹시 실례가 아닌 된다면 이 꽃을 받아주시겠습니까?
싫어요.
<laughs> 아, 아, 이분 농담도 참. <laughs> 아, 그렇다면, 아, 저, 저, 아, 보아하니 수영복을 입지 않으신 거 보니까 딱 이거 수, 뭐지? 수영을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선물입니다. 이거 받아주시겠습니까? 헛.
싫어요.
<laughs> 그래, 이 정도는 돼야 어, 이 빅민의 또 여자친구가 될 자격이 있는 아주 도도함이네요. <laughs> 아, 어떡하지? 이, 이럴 수가. 어, 다들 이 나의 근육 빵빵을 보고 다들 반할 줄 알았는데, 어, 이거 예상외의 변수다. 어, 그렇다면, 어, 어, 저기요, 마도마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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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죄송, 잠깐만요, 저기요, 저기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, 제 필살기. 헛, 근육 빵빵, 근육. 으악! <laughs> 어때요? 이제 저한테 좀 반할 것 같죠?
저리 가세요. 어머, 별꼴이야.
아, 안 되겠다. 아, 나의 수영을 하는 나의 늠름한 모습을 보여줘야겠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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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수영이나 해볼까? 내 수영은 박태환급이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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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세요. 아, 헛, 헛, 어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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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난 수영 못하지. 아!